언제 신청하고 언제 받나요? 가장 많이 묻는 질문부터 정리합니다. 요즘 온라인 커뮤니티나 지역 카페, 뉴스 댓글만 봐도 민생회복지원금 신청 언제 하냐, 지급 날짜 나왔냐는 질문이 끊이지 않습니다. 물가가 치솟고 공과금도 오르고 가계 부담이 날로 커지는 상황 속에서 이런 정부 지원금에 대한 기대는 당연합니다. 정부가 발표한 민생회복지원금은 단순히 소득 보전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침체된 소비를 끌어올리고 사회적 취약계층의 기본적인 생활을 돕기 위한 목적도 포함되어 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입니다. 정확한 정보를 공식적으로 확인하고 허위 게시물이나 추측성 내용에 휘둘리지 않는 것. 이미 각종 포털 게시판이나 SNS에서는 신청기간 떴다, 지급일 나왔다는 식의 정보가 확산되고 있는데 일부는 출처가 불분명하거나 실제 정책과 맞지 않는 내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민생회복지원금의 개요부터 신청 시기, 지급 시기, 그리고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주의사항까지 지금 시점에서 알아야 할 핵심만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민생회복지원금, 누가 얼마를 받고 언제 어떻게 신청하는가? 먼저 민생회복지원금은 단일 금액이 아닌 소득과 가구 유형에 따라 차등 지급되는 구조입니다. 행정안전부 발표 내용과 주요 언론 보도 내용을 종합하면 다음과 같은 금액 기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반 국민 25만 원, 한부모 가정, 차상위 계층 40만 원, 기초생활수급자 50만 원, 농어촌 지역 거주자 추가 2만 원 최대 52만 원까지 지급 가능. 이처럼 대상별로 금액이 다르며 지급 대상은 2025년 추경 예산 기준으로 정해지는 대상자입니다. 주민등록지, 건강보험 자격, 급여 수준 등이 반영되어 지급 여부가 결정됩니다. 신청 방법은 세 가지로 나뉘는 방식이 유력합니다. 온라인 신청 정부24, 복지로 같은 통합행정 시스템을 통해 신청. 오프라인 신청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 방문 접수. 자동지급 기초생활수급자 등 일부 계층은 별도 신청 없이 자동 지급 가능. 가장 큰 관심은 바로 신청기간과 지급 시기입니다. 현재로서는 7월 10일부터 8월 15일까지 신청 가능, 7월 20일부터 순차 지급 시작이라는 일정이 일부 지역 게시물에서 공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이 자료가 정부 공식 발표가 아닌 지역 군청 게시판에 올라온 비공식 게시물이라는 점입니다. 즉, 내용을 참고는 하되 그대로 믿고 일정에 맞춰 움직이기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행정안전부는 아직 정확한 지급 공고를 발표하지 않았고 국회 예산심의와 지자체별 행정 절차가 모두 마무리돼야 정식 발표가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각 언론과 관련 커뮤니티에서는 7월 중순 말 지급 시작이 유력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사는 지역의 지자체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꾸준히 확인하는 것입니다.
정부 지원 사업은 지자체별 시행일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일정과 방법은 반드시 관할 지자체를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할 일 정보 정리, 일정 체크, 그리고 냉정한 판단. 민생회복지원금은 당장의 생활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지원입니다. 특히 기초수급자나 한부모 가정, 차상위 계층에겐 한 달치 고정비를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는 금액이 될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중요한 제도일수록 혼란도 많고 허위 정보도 많습니다. 지금처럼 아직 정부의 공식 공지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는 일부 지역 게시물이나 커뮤니티 게시글만 보고 결정하거나 신청하려는 시도를 하기보단 정보를 정리하고 부처 발표를 기다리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번 지원금은 그 규모도 크고 대상도 넓은 만큼 정부도 보다 신중하게 시행 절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발표 전까지는 다음의 세 가지만 기억해 두세요. 공식 발표 전까진 확정된 일정은 없다. 신청기간 지급일이라는 문구가 보이더라도 출처가 확인되지 않으면 일단 보류. 행정안전부, 보건복지부, 지자체 홈페이지 공지사항만 확인할 것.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나 주민센터에 문의해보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전화 한 통으로도 많은 혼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영상이 끝나기 전에 한 가지 꼭 강조드리고 싶은 건 신청을 놓치면 못 받는다는 점입니다. 제도가 실행되면 신청 기간이 짧고 자동 지급 대상이 아니면 신청하지 않으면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공식 발표가 나는 즉시 저희 채널에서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두시고 가장 빠르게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